준비됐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무선 교신기 가동.
아, 좋아.
통신 개시.
아, 좋아.
예, 대장님.
마누라 본부.
호우, 그 정도쯤이야.
확인했다 본부.
네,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갑니다. 재미있겠군.
무선 교신기 가동.
재미있겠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아, 좋아.
예, 대장님.
시스템 작동 중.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좋아. 재미있겠군. 갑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준비됐습니다. 갑니다. 재미있겠군.
말씀하시죠, 대장님.
이거 아주 신나는군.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갑니다.
예, 대장님.
마누라 본부.
명령만 내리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미.
통신 개시.
말씀하시죠, 대장님. 호우, 그 정도쯤이야.
준비됐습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 좋아. 재미있겠군. 아, 좋아. 재미있겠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좋아. 여기는 레이너. 준비됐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아, 좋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여기는 레이너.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무선 교신기
여기는
계획 있으십니까?
가동.
명령만 내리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통신 개시.
여기는 레이너.
호우, 그 정도쯤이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네, 갑니다.
아, 좋아. 재미있겠군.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 좋아. 이거 아주 신나는군. 갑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재미있겠군. 갑니다. 갑니다.
재미있겠군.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미.
무선 교신기 가동. 수신 완료.
준비됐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재미있겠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재미있겠군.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 좋아.
문제 없습니다.
재미있겠군. 이거 아주 신나는군.
마누라 본부.
여기는 지미.
통신 개시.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누라 시스템 작동 중.
아, 좋아. 아, 좋아.
뭐랄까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통신 시스템 작동 중.
아, 좋아.
수신 완료.
여기는 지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시스템 작동 중. 확인했다. 통신 개시. 무선 교신 가동 가동.
여기는 지미.
무선 교신기 시스템 작동 중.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무선 교신기 가동.
여기는 지미.
수신 완료.
여기는 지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여기는 지미.
네, 갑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재미있겠군.
마누라 본부.
이거 아주 신나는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재미있겠군.
마누라 본부.
예, 대장님.
마누라 본부. 확인했다 본부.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완료. 그렇게 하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무선 교신기 가동. 통신 개시.
명령만 내리십시오.
무선 교신기 가동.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시스템 작동 중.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여기는 지미.
통신 개시.
여기는 레이너.
듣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여기는 레이너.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무선 교신기 가동.
명령만 내리십시오.
무선 교신기 가동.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신 완료.
준비 완료.
여기는 지미.
무선 교신기 가동.
계획 있으십니까?
준비됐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여기는 레이너.
완료.
확인 완료. 확인했다 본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준비됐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통신 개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여기는 레이너.
무선 교신기 가동. 시스템 작동 중. 통신 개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여기는 레이너.
통신 개시.
말씀하시죠, 대장님.
무선 교신기 가동. 수신 완료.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내리시죠.
마누라 본부. 무선 교신기 가동.
준비됐습니다. 여기는 지미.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명령만 내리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시스템 작동 중.
여기는 지미.
말씀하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기는 레이너.
시스템 작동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이거 아주 신나는군.
확인 완료.
여기는 지미.
알겠습니다.
수신 완료. 통신 개시.
준비됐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좋아. 여기는 지미.
확인 완료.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미.
문제 없습니다.
여기는 지미.
통신 개시.
뭐랄까요? 명령을 내리시죠.
무선 교신기 가동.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확인 통신 개시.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뭐랄까요? 명령을 내리시죠. 계획 있으십니까?
무선 교신기
여기는 레이너.
알겠습니다.
가동. 무선 교신기 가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미.
말씀하시죠, 대장님.
재미있겠군.
시스템 작동 중.
계획 있으십니까?
마누라 본부. 무선 교신기 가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갑니다.
마누라 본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레이너.
마누라 본부. 시스템 작동 중.
네, 갑니다.
마누라 본부.
준비됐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시스템 작동 중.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준비됐습니다.
마누라 본부. 확인 완료. 목표 확인
여기는 레이너.
말씀하시죠, 대장님.
완료. 시스템 작동 중.
준비됐습니다. 여기는 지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여기는 지미.
시스템 작동 중.
명령만 내리십시오.
무선 교신기 가동.
명령을 내리시죠. 뭐랄까요?
시스템 작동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여기는 레이너. 재미있겠군.
명령을 내리시죠.
마누라 본부.
여기는 지미.
작전 준비 완료.
재미있겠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확인 완료. 확인 완료.
네, 갑니다.
확인 완료.
준비됐습니다.
확인했다 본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미.
뭐랄까요? 네, 갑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아, 좋아. 이거 아주 신나는군.
무선 교신기 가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통신 개시.
여기는 레이너.
무선 교신기 가동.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 좋아.
준비됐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여기는 레이너.
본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무선 교신기 가동.
여기는 레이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시스템 작동 중.
준비됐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개시.
네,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그대를 어떻게 도우면
확인했다 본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명령만 내리십시오.
통신 개시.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갑니다.
통신 개시. 무선 교신기 가동.
갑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그대를 어떻게 도우면 되겠소?
여기는 레이너.
시스템 작동 중.
재미있겠군.
듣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알겠습니다.
여기는 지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레이너.
그대를 어떻게 도우면 되겠소?
여기는 레이너.
무선 교신기 가동.
여기는 레이너. 여기는 지미. 여기는 레이너.
무선 교신기 가동.
재미있겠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준비됐습니다.
통신 개시.
호우, 그 정도쯤이야.
여기는 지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명령만 내리십시오.
통신 개시. 확인했다 본부. 통신 개시.
명령을 내리시죠.
여기는 지미.
본부.
거긴 못 치겠는데요.
여기는 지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준비됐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통신 개시. 무선 교신 개시.
준비됐습니다.
가동.
여기는 레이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재미있겠군. 준비됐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여기는 지미.
무선 교신기 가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본부.
호우, 그 정도쯤이야.
수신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뭐랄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레이너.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소.
알겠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여기는 레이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레이너.
통신 개시.
아주 신나는군.
명령을 내리시죠.
무슨 일이요, 집행관? 이루어지리라.
말씀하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레이너.
시스템 작동 중.
여기는 레이너.
뭐랄까요?
마누라 본부.
아, 좋아.
무선 교신기 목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주 신나는군.
시스템 작동 중.
아, 좋아.
시스템 작동 중.
여기는 레이너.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말씀하시죠, 대장님.
무선 교신기 가동.
물론이요.
작전 개시.
아, 좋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레이너.
시스템 작동 중.
명령만 내리십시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계획 있으십니까?
통신 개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의 뜻은
통신 개시.
준비됐습니다. 아, 좋아.
마누라 본부.
제 관심을 끄셨군요.
시스템 작동 완료.
여기는 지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여기는 지미.
시스템 작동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갑니다.
여기는 지미.
마누라 본부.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뭐랄까요?
준비됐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수신 완료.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시스템 작동 중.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요, 집행관?
문제 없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무슨 일이요, 집행관?
시스템 작동 중.
준비됐습니다. 갑니다.
듣고 있어.
통신 개시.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그의 뜻은 물론이요. 무슨 일이요,
마누라 본부.
명령만 내리십시오.
집행관? 듣고 있어. 그의 뜻은
준비됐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준비됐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무선 교신기 가동.
여기는 지미.
듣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여기는 레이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준비됐습니다.
그렇게 하죠.
시스템 작동 중.
준비됐습니다. 아, 좋아.
기지가 공격받고
시스템
명령만 내리십시오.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됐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여기는 지미.
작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무선 교신기 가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레이너.
시스템 작동 중.
아들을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 확인.
준비됐습니다.
통신 개시.
뭐랄까요?
여기는 지미.
시스템 무선 교신기 가동.
계획 있으십니까?
시스템 작동 중.
여기는 지미.
뭐랄까요?
여기는 레이너.
무선
듣고 있어.
계획 있으십니까?
교신기 가동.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시스템 작동 중.
준비됐습니다.
뭐랄까요?
마누라 본부.
명령을 내리시죠.
여기는 지미.
무선 교신기 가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통신 개시.
뭔가 있어요.
시스템 작동 중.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어.
예, 대장님.
그 정도쯤이야. 계획 있으십니까?
작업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했다 본부. 확인 완료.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그대의 뜻은?
마누라 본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시스템 작동 중. 통신 개시. 확인 완료. 마누라 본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했다 본부.
예, 대장님.
시스템 작동 중. 확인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누라 본부.
좋아.
듣고 있습니다.
통신 무선 교신기 가동.
불태우자.
무선 교신기 가동.
알겠습니다.
확 불질러 버릴까요?
무슨 일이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타락하라.
시스템 작동 중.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마누라 본부. 통신 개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 불질러 버릴까요?
확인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무선 교신기 가동. 마누라 본부. 확인했다 본부. 수신 완료. 목표 확인 완료.
그대의 뜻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루어지리라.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오, 집행관?
듣고 있습니다.
명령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제 관심을 끄셨군요.
듣고 있어.
통신 개시.
그대를 어떻게 도우면 되겠소? 아들을 위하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예, 대장님.
이루어지리라.
예, 대장님.
확 불질러 버릴까요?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일이오.
명령을 내리시죠.
그대를 어떻게 도우면 되겠소? 아들을 위하여, 아들을 위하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물론이요. 이루어지리라.
말해라. 대담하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의 뜻은 이루어지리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좋아.
듣고 있습니다.
네, 갑니다.
무슨 일이요, 집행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물론이요. 이루어지리라. 그대를 어떻게 도우면
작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되겠소? 아둔을 위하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시스템 작동 중.
아둔을 위하여.
가고 있어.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생각은 그리 되리라.
명령을 내리시죠.
통신 개시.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그대를 어떻게 도우면 되겠소?
제라, 원하는 바를 말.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원하는 바를 말.
듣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의 뜻은
부름에 응해.
예, 대장님.
듣고 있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끝.